이 아이들이 사랑초인데요. 제가 아이들을 이제 작년에 키우고 구근을 캐지를 않고 그냥 그 화분 그 상태대로 말려서 다육이 밑에다 그냥 놔뒀었는데 다육이 물을 주면서 이 화분에도 물이 다 왔더라고요. 그래서 어느 날 보니까 이 아이들이 싹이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했는데 지금 나올 철이 아닌데 이렇게 보시면 싹이 올라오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안에 나중에 다시 분갈이를 한번 해줘야 되는데 처음에 이렇게 올라와서 우짜랐나 했는데 그게 아니고 이 아이가 지금 종류가 다 같은 것 같거든요. 스테노린차라고 주황색 꽃이 피는 건데 피면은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 다 아이들이 좀 더울 건데 얘는 지금 좀 물이 부족한 것 같죠? 그래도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스테노린차는 다른 사랑초보다 굉장히 꽃이 많이 피고 예쁜 것 같아요. 색깔도 예쁘고. 그래서 어떻게 하나 두 개 하다 보니 이렇게 분이 조금 많아지기는 했는데 보시면 아마 이 안에도 아직 싹이 안 난 구근들이 있을 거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정리를 다시 해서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혹시 올해 사랑초를 구매하려고 계획하고 계신 분들 있으면 아직은 휴면 상태거든요. 그럴 때 인터넷에 보시면 씨앗으로 팔더라고요. 그러니까 구근을 뭐 3개 3,000원에서 조금 7,000원까지 이렇게 파는데 구근을 사지 마시고요. 온라인상에서도 휴면 상태로 그냥 이 화분 요렇게 있는 빈 화분 이미 휴면 상태로 아이들이 쉬고 있는 상태로 파는 게 있어요. 차라리 그 똑같은 가격에 사셔도 그걸 사서 구근을 보시면 그 안에 3개에서 많게는 20개까지도 들어있더라고요. 그래서 팁을 드리면 휴면 상태에 있는 화분을 구매하시는 게 낫다고 정보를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